자, 이천이십 년 사월 구일 아차산 어, 다운힐 시작하는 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보면 아주 하늘이 파랗죠. 파랗고, 아, 이, 이 벚꽃은 잎하고 어떻게 꽃하고 같이 펴가지고, 자, 제가 늘, 음, 꽃향기가 저렇게 되니까 많이 나는구나. 자, 의자도 늘 안장도 내려놓고, 장갑은, 자, 이렇게 돼야 되나? 이렇게 돼야 되나? 자, 오늘 시작을 해보겠, 아유, 손을 잘못 꼈네. 오늘도 다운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음, 늘 가던 코스로 똑같이 변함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사람이 많지가 않네요. 오늘 목요일이죠? 으쌰, 으쌰, 으쌰. 네. 많이 계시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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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늘은 사람이 없네. 우와. 바퀴 사선으로 진입을 하는 바람에 오늘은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이 맨 처음에 라이딩 하러 왔을 때 어떤 곳인데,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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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름길이죠. 이쪽이 지름길이고 경사가 더 시급합니다. 으쌰. <clears throat> 팔각정, 팔각정이라 고구려정. 또 사람들이 오시는데, 사람들이 오니까 이쪽으로 피해서 이쪽이 조금 더 시급합니다. 바위들이 있어서. 근데 라인을 잘 타면 괜찮아요. 오우씨, 잘못 왔다. 근데 브레이크를 잡으면 문제가 돼요. 와, 여기는 어, 아, 여기 이쪽으로 가면 아, 재미가 없어요, 솔직히. 정말 그냥 웨이백하고 뭐 내려가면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늘 가던 코스. 그날그날 좀 다르긴 하지만 그 액션캠으로 보기 때문에 이게 와이드 앵글이라 어우, 잠깐 뛰면서 이제 호핑을 할 때 중심을 잃으면 떨어질 때 스스로 불안하기 때문에 더 위험해지죠. 그러니까 항상 여기 왔을 때도 자, 어디로, 어디로 갈까? 이쪽으로 갈까? 이쪽이 좀 덜 위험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새마을 금융에서 나한테 뭘 해주려고 라이딩 템포를 끊어버리네.
이게 어, 이런 자체가 굉장히 익스트림하고 이게 어찌 보면 라이딩 컨셉 중에 뭐 엑스씨도 있고 올마도 있고 뭐 이런 데를 타는, 예전에는 이걸 프리 라이딩이라고 했는데 그냥 그냥 뭐 자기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거죠. 근데 단차도 있고 돌도 있고 스릴이 장난 아닌데 여기 갈 때마다 코스가 바뀝니다. 오늘도 또 한 번 지나봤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되게 땅콩이 많죠. 예, 앞바퀴가 잘못 들어가면 슬립이 확 나기 때문에 자, 아, 여기까지 내려오면 다 내려온 거죠 뭐. 후. 자, 앞브레이크가 많이 잡히면, 자, 뭐랄까, 앞브레이크가 잡히면 앞바퀴가 먼저 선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자칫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. 자, 앞뒤를 갖다 오 대 오로 잡으면 브레이크는 앞쪽이 더 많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. 좌우. 자, 똑같이 오 대 오로 잡는다 하더라도 똑같이 잡아도 오 대 오가 된다는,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잡아도 앞에는 저항값이 더 많이 잡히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앞에 쪽에 브레이크가 더 많이 빨리 잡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래서 그렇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라이딩 신나게 시작을 해봅니다. 음. 아, 벚꽃이 이쪽은 많이 펴있네요. 저 말씀드린 대로 라이딩이나 산책을 아차산 오셨다 그러면 이쪽에 우리 콩밭, 뭐 할아버지 집도 있지만 우리 콩밭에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